네, 안녕하세요. 잼쌤입니다. 오늘은 에두아르 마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저씨예요. 털이 아주 그냥 복실복실한데요. <laughs> 에드와드 마네는 어떤 존경받는 화가가 굉장히 되고 싶었다고 해요. 그리고 마네가 그린 그림들은 마네가 살아있을 당시에 계속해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어요. 어, 어떤 식으로든 유명했다는 거죠. 하지만 인정을 받지는 못했어요. 마네가 살아있을 때 인정을 받긴 했는데 너무 늙었을 때였어요. 그래서 마네가 이제 죽기 이, 삼 년 전에야 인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마네는 파리에서 아주 부잣집 집안 출신으로요. 어, 자상한 어머니와 엄격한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해요. 어린 시절에 마네는 오직 그림 그리는 데만 관심이 있었는데 이 마네 아버지는 해군이 되길 바랬대요. 그래서 마네가 해군이 되는 시험에 두 번이나 떨어지고 나서야 미술 공부하는데 이제 허락을 해줬다고 합니다. 이 그림은 마네가 유명해지게 된 어떤 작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 풀밭 위의 점심 식사라는 작품이에요. 천팔백육십삼 년에 살롱전에 출품을 했다가 떨어진 작품이에요. 어, 그의 낙선이 워낙 대규모였기 때문에 나폴레옹 삼 세가 이들을 배려해서 낙선자 전시, 그러니까 패자부활전 같은 대회죠. 그런 대회까지 만들었대요. 여기에 출품했던 마네의 이 풀밭 위의 점심 식사는 어, 기존의 미술계와 일반 시민들, 대중을 아주 깜짝 경악시켰어요. 마네의 그 무엇이 당시 미술계를 뒤흔들었을까? 이 그림을 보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어, 풀밭 위에 점심 식사라고 하는데 숲 속에서 점심을 먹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 여자는 점심, 풀밭에 점심 식사인데 왜 옷을 벗고 있는지도 잘 이해가 가지 않고요. 그리고 이 남자는 계속 뭔가 둘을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둘은 이 남자를 보고 있지 않고 마치 관객인 나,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시죠? 그러니까 이 대화에는 관심이 없고 그림 바깥을 보고 있는 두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인물들의 알 수 없는 설정과 이 의문들이 이 그림 안에 있어요. 당시 사람들은 그래서 역사적으로 어떤 교훈도 없고 풍부한 원근감도 없고 어, 이런 무례하고 뻔뻔한 그림이다 라고 해서 이 풀밭 뒤의 점심 식사라는 그림 자체가 충격으로 다가왔다고 합니다. 어, 어떤 신사들은 가지고 있는 우산으로 이 그림을 찌르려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렇듯 마네는요, 어떤 오래된 전통, 인습을 거부하고요, 자기가 그냥 그리고 싶은 미술계에 반항하였어요. 실제로 결국 마네는 예술의 역사를 바꿨습니다. 자신만의 새로운 회화 스타일을 탄생시켰고요. 어, 종교적이고 어떤 신화적인 주제들 있죠. 천지창조같이 과거의 르네상스 시대에 많이 그렸던 주제들은 되도록 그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대회, 살롱의 심사위원들이 선호하는 색도 일부러 그리지 않았다고 해요. 대신 마네는 색다른 색깔과 새로운 시대에 부응하는 자유로운 주제를 택해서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마네에 대한 대중적인 반감은 마네가 죽기 전까지 줄어들질 않았어요. 하지만 이십 세기가 시작되기 전에 미술학자들과 비평가들은 마네를 재평가하고 인정했습니다. 근데도 마네는 죽기 직전까지 어떤 논쟁거리를 만들었대요. 마치 어떤 논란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림을 그리는 것 같은 <laughs> 느낌까지 당시에 받았다고 해요. 지금 보는 폴리베르제르라는 그림도 어, 마네가 사망하기 일 년 전에 그렸던 작품인데 살롱에 출품했던 마지막 작품이기도 하고요. 논란거리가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예, 그림의 무대는 파리에서 가장 유명한 음악 카페 폴리베르제르라는 장소예요. 그러니까 실제 하는 장소의 이름이 그림의 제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이 여성은 이곳에서 일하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이 폴리베르제르는 어, 서커스, 뭐 음악회, 연극 등을 공연하던 어, 사람들이 모이던 사교의 장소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여기를 보시면은 어, 초록색 신발을 신은 삐에로 어릿광대의 모습이 보이죠. 아마 그네 같은 거 묘기를 부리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흥겨운 음악과 사람들로 북적이는 이곳에 이 여자는 홀로 서 있어요. 그리고 약간 표정에서 우울함도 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즐거운 장소인데. 그리고 이 뒤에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니고요. 뒤에는 거울이에요. 이 여자의 앞에 있는 사람들이 거울에 비춰져 있는 형태예요. 이 여자 있죠? 이 여자는 이 여자의 뒷모습인 겁니다. 여자가 앞뒤로 두 명 있는 게 아니라 거울에 비친 뒷모습이라는 겁니다. 이 그림은 우선 파격적인 구도가 논란이 됐어요. 분명히 뒤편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뒷모습이 보이는데 뒷모습이 보이려면 사실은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이 여자의 뒷모습이 이쪽 뒤로 와 있어야 돼요. 근데 옆으로 비껴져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그 비칠 리가 없는데 말이죠. 그리고 분명히 정면에 남자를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 텐데 이 남자가 마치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비춰지고 있어요. 이러한 구도는 마네가 실수한 게 아니고요. 카페의 공간을 넓게 살리고 파리의 밤을 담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마네가 죽기 일 년 전에 그린 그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마네가 이 죽기 전에 머릿속에 남아있는 카페의 기억을 되돌려서 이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말년까지 이렇게 도전적인 그림을 그려서 감상자들을 이렇게 뒤흔들어 놓는 마네 예술세계는 진짜 반항적인 어떤 예술가인 것 같아요. 천팔백칠십 년 후반에 이르러서야 이제 미술평론가들이 마네의 어떤 그림 방식과 시대상을 생기 넘치게 묘사한 그림들을 인정해줬다고 해요. 그래서 천팔백팔십일 년 마네는 프랑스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 가운데 하나인 레종 도네르 훈장을 받았다고 해요. 근데 웃긴 게 마네가 뭐라 그랬냐면요. 자신에게 성공이 이십 년이나 늦게 찾아왔다고 말했다고 해요. 그쯤 마네는 다리가 마비되어서 아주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었는데 이미 병이 아주 위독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영예로운 훈장을 받은 지 이 년 만에 천팔백팔십삼 년 사월 이십일 날 왼쪽 발을 절단했어요. 그리고 왼쪽 발을 절단한 뒤 열흘 만에 죽었다고 합니다. 안타까운 얘기죠. 네, 이번 시간은 미술계의 반항아, 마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